구역공과 잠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스라엘 사회에서 노예가 된 경로는 무엇인가요? 설교문에 보면 첫째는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 과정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험한 이방인들이 자기와 자기 가족의 생명을 위하여 이스라엘의 종으로 살겠다는 이방인 노예가 있고, 둘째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도둑으로 잡히거나 채무관계에서 갚을 능력이 없을 때 종이 되었습니다. 어, 요약하면 첫 번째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험한 이방인이 구원 얻기 위하여 종이 됨. 두 번째는 도둑이나 채무 관계에서 종이 된 이스라엘인. 어, 화면에 띄워주셨는데 너무 빠른가요? 됐어요? <laughs> 네. 두 번째, 이방인 노예와 달리 히브리인 노예는 몇 년이 되면 자유인이 되게 하나요? 네, 칠 년이죠. 세 번째, 히브리인 노예에게 자유인이 되게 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설교문에 보면 그들은 애굽 땅에서 함께 종으로 있었고 유월절 피 뿌리는 예식을 함께 했으며 함께 홍해를 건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한 형제 어, 자매였죠. 어, 어, 예, 구원받았기 때문인데, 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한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예, 노예 자유인이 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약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한 형제 자매이기 때문이다. 네 번째, 동족 노예를 자유인 되게 함으로, 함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고자 하신 것은 무엇인가요? 설교문에 동족 노예를 자유인 되게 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자, 알고자 하심. 음, 저기 보이는 대로 쓰셔도 되고, 예. 어, 다섯 번째 해도 될까요? 네. 히브리인 노예는 언제 자유인이 될 것인가? 아니면 영원히 종으로 살 것인가를 결단하나요? 여기 칠 년인데 자유인이 되는 칠 년이 되면, 예, 결단해야 되죠. 자, 여섯 번째, 히브리인 노예가 주인에게 영원히 종이 되겠다고 말하면 어떤 절차를 밟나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은 그 설, 설교, 그 설교문의 중간에 있는데 한번 읽겠습니다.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것에다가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요약하면 어, 첫 번째, 상전은 종을 데리고 재판장에게 간다.
두 번째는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곳에 대고 송곳으로 귀를 뚫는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일곱 번째, 귀 뚫린 종을 통하여 이스라엘 사회에 주는 두 가지 교훈은 무엇인가요? 어, 여기 그 설교문에 보면 귀 뚫린 종은 두 가지 의미를 갖게 되는데 주인이 그동안 종을 사랑했다는 것이고 종은 어, 주인의 은혜와 자기 처자를 사랑하여 자기 자유를 억제했다는 것입니다. 요약하면 일 번 주인은 그동안 종을 사랑했다. 음. 두 번째는 종은 주인의 은혜와 자기 처자를 사랑하여 자유를 억제했다. 이 두 가지 다 어, 주인과 종의 명예를 이렇게 한, 한꺼번에 어, 알려주는 것이 귀 뚫린 종이 주는 교훈이라 하겠습니다. 어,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같이 읽으면서 채워볼까요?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예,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예, 두 번째, 우리는 시작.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사랑함으로 사랑. 세 번째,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네 번째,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다섯 번째, 귀 뚫린 종처럼 영천의 성도님들이 가로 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자유인의 삶을 누리며 자원하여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예, 축원한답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 뚫린 종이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구역 식구들이 구역 공과를 할 텐데 어, 많은 은혜를 나누게 하시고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 죄의 종에서 이렇게 해방시켜 주셔서 우리 주님이 우리 마음이 너무 감사하여서 우리가 주님의 종이 되겠다고 주님의 종으로 삼아달라고 죽도록 충성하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고백들이 여기저기서 쏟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십사 년에 정말 주의 종으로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게 해주셔서 어, 영천교회가 정말 흥왕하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구역 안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